오늘의 매물, 월세 받는 전원생활 꿈꾸신다면 이곳으로 오세요. 관리동 포함 잘 관리된 70평의 건축물뿐만 아니라 보고만 있어도 흐뭇한 조경수와 시원한 전망의 279평 토지까지 펜션업 등록 및 부수입 창출 가능한 전원생활을 계획하시면 서둘러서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현직 공인중개사가 직접 촬영하고 편집하며 소개해드리는 가평부동산TV입니다. 부수입 창출이 가능한 전원생활을 계획 중이신 분들은 오늘의 매물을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월세 받는 전원생활의 꿈이 현실로 다가오는 소형 펜션 매물인데요. 관리동 포함 총 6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 4개 동은 원룸형 타입으로 되어 있어 각 동당 월 60만원 정도의 임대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원룸 형태를 제외한 2개 동은 평수가 각각 20평으로 되어 있어 주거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마당 조경도 굉장히 잘 가꾸어져 있는데요. 경계를 따라 관리 잘 된 조경수들이 굉장히 돋보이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 역시 막힘없이 트여 있어 전체적으로 시원한 전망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건물 옥상은 콘크리트 슬라브 구조로 되어 있으며 공간이 넓고 시원한 전망까지 확보되어 있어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소재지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279평, 건물 면적은 70평입니다. 건물 구조는 황토 벽돌과 콘크리트 슬라브로 건축되어 있어 굉장히 견고하며 내부와 외관도 파손 없이 양호합니다. 방향은 남향이며 수도는 지하수, 난방은 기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근으로 펜션과 임야가 위치해 있으며 주택이 많지 않아 전체적으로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답사 및 촬영을 위해 현장 주변을 천천히 둘러보았는데요. 특히 건물과 토지에서 바라보는 탁 트인 시원한 전망이 마음을 굉장히 편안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서울과의 접근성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서울 양양고속도로 시작점인 강일IC와 약 36분 거리에 있어 서울 기준 1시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인근 고속도로 톨게이트 및 시내권과는 약 6분 거리에 있어 시내권과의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부수입 창출이 가능한 전원생활을 계획 중이신 분들에게 월세 받는 전원생활의 로망을 이뤄줄 설악면 매물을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이어서 매물 현황표 보시겠습니다. 월세 받는 전원생활, 소형 펜션 매매, 대지 면적은 도로지분 14평을 포함한 279평이며 건물 면적은 6개 호실로 이루어진 70평입니다. 주 구조는 황토 벽돌과 철근 콘크리트 슬라브이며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입니다. 지목은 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용도구역은 자연보전권역입니다.
방향은 남향이며 준공연도는 2002년입니다. 수도와 난방은 각각 지하수와 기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총 방과 욕실의 개수는 각각 7개와 6개입니다. 특징 및 장점으로는 첫 번째, 강일IC 기준 약 35분 소요 및 인근 시내권 6분 거리에 위치해 있다는 점이며, 두 번째 특징으로는 펜션업 등록과 임대 수익 창출이 가능한 소형 펜션이라는 점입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는 잘 관리된 조경과 막힘없이 탁 트인 전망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이며, 네 번째 특징으로는 조용하고 아늑한 주변 환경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 매물의 매매 가격은 3억 8천만 원입니다. 현장 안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진입도로부터 보시겠습니다. 진입도로는 아스팔트 포장도로이며 상태는 양호합니다. 주변으로는 울창한 임야와 아담한 펜션들이 자리해 있어 한결 아늑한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마당 입구 부분 역시 아스팔트로 포장이 잘 되어 있어 차량 여러 대도 넉넉히 주차할 수 있습니다. 현 매물은 마당 조경이 굉장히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경계를 따라 심어진 조경수들은 사계절 내내 푸르름을 더해주고 앞마당은 잡석으로 시공되어 관리가 편리합니다. 화단 옆에는 마당 수도가 설치되어 있어 조경수 관리나 화단 가꾸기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화면 오른편에는 주택이 위치해 있으며 원룸형 타입 4개 호실과 안쪽에 20평 규모의 2개 호실을 포함해 총 6개 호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호실마다 방과 욕실이 갖추어져 있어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하며 임대 수익 역시 발생하고 있습니다. 원룸형 호실에는 각각 데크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가벽이 설치되어 있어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면서도 야외 휴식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당 입구뿐만 아니라 모든 경계에는 멋스러운 조경수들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소유주분께서 정성을 다해 하나하나 가꾸어 오신 흔적이 느껴지네요. 마당 안쪽에는 잠시 걸음을 멈추고 쉴 수 있는 아늑한 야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붕이 설치되어 있어 햇살이나 비를 가려주고 테이블과 벤치도 갖추어져 있어 가족이나 지인들과 함께 식사나 바베큐를 즐기며 소소한 행복을 누리기에 참 좋습니다. 해당 공간 오른편에는 세탁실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야외 휴식 공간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그야말로 전원생활의 여유를 느끼게 해줍니다. 주변 토지와는 단차가 있지만 울타리가 견고하게 시공되어 있어 안전하고 탁 트인 시야 덕분에 멀리 보이는 산등성이도 시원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현 화면을 기준으로 왼편에는 20평 규모의 두 개 호실이 각각 1층과 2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른편에는 원룸형 타입 호실 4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원룸형 호실의 입구는 건물 뒤편에 있는데요. 뒤로는 산자락이 맞닿아 있어 현관에 서는 순간부터 자연의 싱그러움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이제 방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들어서면 오른편에는 욕실, 왼편에는 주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전에 소개해드린 데크 공간과는 큰 창으로 연결되어 있어 햇살이 환하게 들어오고 야외로의 이동도 편리합니다. 내부는 싱글 침대와 옷장 등의 가구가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구 바로 옆에는 일자형 주방이 마련되어 있는데 상하부에 화이트톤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이 넉넉하고 전체적으로 밝고 깔끔한 분위기를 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욕실의 모습입니다. 원룸형 타입의 호실은 모두 같은 구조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각 호실에 마련되어 있는 데크 공간을 함께 살펴볼까요? 야외에 설치되어 있지만 가벽이 있어 옆 호실과는 시선이 차단되어 사생활이 잘 보장되고 있습니다. 면적이 넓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 시원하게 탁 트인 전망이 마음을 편하게 해줍니다. 20평 호실은 각 층에 마련되어 있는데요. 왼편에 1층 출입문, 오른편 계단 위에 2층 출입문이 있습니다. 먼저 1층 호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호실의 내부는 방 2개와 욕실 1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거실과 주방이 이어진 개방형 구조입니다. 거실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어 한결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거실에는 외부와 연결된 큰 창이 있어 밝은 햇살과 함께 바깥 풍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고 한쪽에는 벽난로도 설치되어 있네요. 현관을 들어서면 오른편으로 일자형 주방이 자리하고 있으며 화이트톤 수납장이 상하부로 설치되어 있어 수납이 편리하면서도 전체적으로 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 다이닝 테이블에서는 따뜻한 식사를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1층 호실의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화이트와 우드톤이 조화를 이루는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어 들어서는 순간 포근하면서도 자연이 감싸주는 듯한 아늑함이 느껴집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현관 바로 오른편에는 욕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욕실 안에는 작은 환기창이 있어 늘 쾌적하며 블랙과 화이트 톤으로 마감되어 모던함 감각까지 더해져 있습니다. 이어서 첫 번째 방 왼편에 위치한 두 번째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과 비슷한 면적이며 암막 커튼이 설치되어 있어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 방의 천장 역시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어 한결 따뜻한 분위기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2층 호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호실은 현재 실거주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부는 방 1개와 욕실 1개, 그리고 별도의 다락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서면 따뜻한 우드와 황토 느낌이 어우러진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습니다. 현관 앞쪽에는 주방이 자리하고 왼편으로는 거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다락을 제외한 공간은 모두 높은 천장으로 설계되어 있어 탁 트인 개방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운 큰 창을 통해서 사계절의 아름다운 풍경을 그림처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하며 기본 수납장은 물론 별도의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어 생활의 여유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다이닝 테이블과 냉장고를 둘 공간도 충분히 준비되어 있고 안쪽에는 아일랜드 식탁까지 설치되어 있어 조리와 식사가 더욱 편리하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관 오른편에는 창이 설치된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환기가 잘 되고 늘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위치한 방의 모습입니다. 창을 통해 들어오는 따뜻한 햇살이 방 안을 가득 채우며 황토 인테리어가 더해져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이 용이합니다. 창 너머로는 시원하게 펼쳐진 바깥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내부 다락방은 주방 안쪽에 나선형 계단을 통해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계절옷이나 각종 물건을 보관하는 창고로 활용되고 있지만 손님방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건물의 옥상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옥상에 올라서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이 바로 넉넉한 공간감입니다. 일반적으로 옥상은 단순히 공용 공간으로만 쓰이는 경우가 많지만 이곳은 면적이 꽤 넓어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무궁무진해 보입니다. 옥상 한편에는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옥상에서는 사방이 트여 있어 어디를 둘러봐도 시원하게 펼쳐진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멀리 보이는 산등성이와 푸른 숲이 어우러져 마치 한 폭의 풍경화를 감상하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가족이나 지인들과 함께 이 옥상에 올라 바베큐 파티를 열 수도 있고 여름밤에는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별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야말로 생활 공간을 넘어 일상의 설렘과 여유를 더해주는 특별한 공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소개 마치겠으며 현 매물의 매매 및 기타 문의사항은 게시된 연락처로 문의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촬영도 진행하고 있으니 편하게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현직 중개사가 직접 발로 뛰며 촬영하고 편집하고 소개해드리는 가평부동산 TV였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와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